우리 함께 말씀은 민수기 24장 1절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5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아멘. 탐욕을 버리지 못한 발람이 결국 세 번째 예언을 시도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1절에 보면은 그 낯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얼굴을 말하죠. 그의 얼굴을 광야로 향했다고 했어요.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거처가 있는 곳이죠. 사실 육신적으로 볼 때는 척박한 땅입니다. 아주 힘든 곳이에요. 근데 그 눈을 들어서 이스라엘의 천막 친 것을 볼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셨다고 했죠. 그는 얼굴을 돌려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했는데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성령께서 임하셨죠. 근데요, 성도와 같이 발람에게도 지속적으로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뭐예요? 성령이 잠시 그 순간 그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 그를 사로잡으신 것이죠. 그래서 3절로 4절에 보니까 그 예언을 전하여 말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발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그를 사로잡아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 입술을 주관하사 지금 말씀하시는 그 증거를 우리는 알 수 있죠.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전능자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엘샤다이죠. 이것은 언약과 관련된 하나님의 칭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실 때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죠. 결국은 언약의 하나님께서 지금 그 발람을 사로잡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순간 그 성령에게 사로잡힌 그 발람은 어떻게 변했나요? 그 광야를 봤을 때는 척박한 땅이었는데요. 근데 5절에 보니까 야곱 곧 이스라엘이죠. 그 이스라엘의 장막들이, 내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사실 육신의 눈으로만 보면은 척박한 땅이죠. 고난의 땅입니다. 문제투성이의 땅이에요. 그리 사모되는 땅이 아닙니다. 하지만 영적인 눈으로 그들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실 그 일들을, 그 미래를 미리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여러분, 성도가 살아가는 정말 이 땅에서의 삶은 광야와 같이 쉽지 않은 인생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화시켜 나가실 것이고 결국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장차 그 안에서 우리가 받을 영광과는 이 땅에서의 고난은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 모든 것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오늘 말씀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요, 광야 같아요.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혀서 보면은 어떤 길입니까? 고난의 길이에요. 힘들어요. 그러니 불평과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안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고자 경쟁할 수밖에 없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삶은 아름다운 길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해 안 가는 길이죠. 더 손해보는 것 같이 볼 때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답답해 보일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나그네 인생이에요. 이 땅에서의 삶은 어찌 보면은 우리에게 보너스로 주어진 삶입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요, 잠깐은 이 세상 가운데, 하지만 이 땅에서 삶이 가치가 없느냐? 아니거든요. 이 땅에서의 삶의 이 모든 삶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과 연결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생명의 말씀을 보면은요, 생명의 삶 말씀을 보면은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묵상 에세이 첫 번째가 뭡니까? 큰 은혜를 받은 자가 보일 마땅한 반응은 뭐라고 했어요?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가 사라진다. 그것은 아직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지 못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외면할 수밖에 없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겐 죄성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얼마나 죄악됨을 우리 스스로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춰볼 때 날마다 발견하게 되어집니까? 오늘도 이 첫 시간 우리가요, 우리 자신을 제대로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앞에 놓여진 많은 일들, 많은 문제들, 많은 사건들 있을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이 아닌 감사로 바꾼 하루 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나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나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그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뭡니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주셨고요. 또한 공동체로서 교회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 나아가는 하루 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추석이에요. 우리가 추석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많은 가족들 만나잖아요. 다른 사람들 만나잖아요. 친척들 만나잖아요. 나를 볼 때 내 보여지는 것보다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불신자들은 눈에 보여지는 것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내면을 준비하겠죠. 그리고 믿음과 확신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특별히 형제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회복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때, 우리가 정말 가족을 사랑할 때 우리에게 오는 축복이 뭐예요? 바로 섬김의 축복이죠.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는 참된 섬김이 시작되어지는, 그래서 우리를 볼 때 우리 모든 믿지 않는 그런 가족들마저도 어찌저리 아름다운 곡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추석 명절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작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여지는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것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